자, 그 의뢰 하나가 끝이 아니네요. 새, 새 의뢰가 또 두 개 들어왔죠? 근데 마지막 게 좀 뭔가 슬픈데? 천국을 마무리할 마지막 한 가지? 뭐야, 또 누구죠? 안녕하세요, 미스터. 회사 명함에는 상호만 나와 있어서 남자분일까로 추측할 건데, 네, 남자 맞습니다. <laughs> 제 예상이 틀리지 않았길 바라요. 틀리진 않았죠? 요즘 전 작고 귀엽고 매력적인 영국식 정원에 흠뻑 빠져 있어요. 아, 그 뭐지? 어디 미드 같은 거 보면 정원 같으면은 그 있잖아요. 그 뭐였지? 우리 한국식 정자 같은 그런 모양의 그거를 말한 건가? 영국식 정원이면 꼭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? 거기에 뭐 테이블 올리고 티타임하고 그런 거. 심어둔 모든 식물들도 너무 예쁘고 제 사랑을 느껴서 그런지 이 친구들도 더 크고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 같아요. 이 천국에 아주 작은 한 가지 완벽하지 않은 게 있다면 바로 퍼골라예요. 그게 뭐지? 아, 근데 일단은 천국이라니까 <laughs> 그 뭐지? 누군가 생을 마감하는 그게 아니라 그냥 이 이거에 빠졌으니까 이것을 천국처럼 만들다 뭐 그런 말이네. 근데 퍼골라가 뭐야? 이게 왜냐고요? 정확하게 말하자면 퍼골라가 없어요. 이해하시겠어요, 미스터? 제 천국에 퍼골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, 내가 말한 그 뭐지? 뭐 우리나라식 정자 같은 거 비스무리한 걸로 퍼골라라고 말하냐? 저 같은 가녀린 여인의 하얀 손이 무겁고 더러운 망치를 들 수 없어요. <laughs> 모든 의뢰 사람들이 그랬어. 나 아무것도 리모델링 못한다고 해가지고 네가 다 해라는 식으로 했어. 저 같은 레이디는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 있는 녹슨 장비 같은 거 옮길 수 없다고요. 오, 상처조차 할 수 없네요. 정말 끔찍하다. 야. 예민한 피부에 상처가 나고 평생을 그 흉터와 함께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쓰고 있는 지금도 기절할 것 같아요. 그런 흉터를 갖고는 절대 살 수 없어요. 여튼 제 부탁은 이거예요. 당신같이 힘이 세고 근육질인 전문가가 제 부드러운 피부를 지키고 퍼골라를 세워주실 수 있을까요? 허그를 담아 벨라 루즈. 근데 밑에 추신이 있네요. 만약 당신이 여자분이라고 해도 제 주문을 실현할 수 있겠지만, 아, 아, 이 고객님, 아, 아. 이런 힘든 일은 우리 같은 달콤이들이 해서는 안 돼요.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봐요. 젊은 아가씨. 나 남자야! 그 어여쁜 손을 망가뜨리고 싶은 건가요? 그런 일이라면 남자들이 할 수 있잖아요. 네, 완전 이거 나쁜 쪽으로 말해야 되나? 그 뭐지? 여자 자기주의 같은 그런? <laughs> 뭐 의뢰는 의뢰는 받았으니까 보수라도 두둑하게 주면은 나름 좋죠. 보수라도 두둑하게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어디 보자. 퍼골라를 향한, 아, 진짜 영국식이네. 딱 옛날 뭐지? 구십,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나 그런 드라마나 영화 보면 이런 거 많잖아요. 막 레이디가 이런 데서 정원에 가위질하고 어떤 남자가 다가와가지고 뭐 안녕하세요 저 파티에서 만났죠 이라는 그런 형식의 영화 있잖아요. 로맨틱 코미디 영화 형식의. 이게 형식이고 파골라. 여기가 파골라 나올 텐구나. 어디 보자. 파골라. 네, 제가 말씀드릴 게 이거예요. 파골라. 이거를 색깔 밝은, 어두운, 밝은 색을 하는 게 낫지. 장식을 밝은 쪽으로. 이게 퍼골라입니다. 이런 형식으로. 우와, 어, 딱 저 돌에 걸리지 않게 딱 구석탱이 여기서 하자. 오케이, 새로운 조합, 새로운 조립, 퍼골라라니. 일단 이거 내리고, 이게 장식, 울타리겠죠? 울타리 거친 거 다시 울타리 설치하고, 이, 뭐야? 밑에 울타리, 위에 울타리 설치하고, 아, 이건 뭐 샤워부스 설치하듯이 쉽네. 위에 이렇게 만들고, 이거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은 됐습니다. 아이씨, 간단하네. 아니 근데 이게 게임이라서 이게 하나, 하나를 누르면 동시에 내려가지만 실제로는 뭐지? 이거 기둥도 잘 설치해야 되고 이거 다 하나하나씩 눌러야 되고 이거 천장도 사다리 타야 되잖아요. 현실에서는 많이 힘든답니다. 이건 게임이라서 그렇지 현실에서는 많이 어렵죠. 그리고 가운데 이거 테이블 있고, 그리고 이게 첫째 정원 맞네. 딱 여기 티타임 할 수 있는 거. 그렇다면은 이렇게 돌려서 와, 와, 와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밑에 매트를 안 까나? <laughs> 개미 꼬이면 되게 그거 되게 그거 텐데. 원래 아, 모르겠다. 내 거 아니야. 네, 손님, 그 당신의 가녀린 부드러운 손목을 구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만들었답니다. <laughs> 그래도 저것만 뭐지? 저것만 설치하라고 하니까 이건 좀 빨리 끝났네요. 의외로 진짜 빨리 끝났다 거의. 자, 세 번째, 만약 이번 세 번째 의뢰도 쉬운 거라면은 한번 부동산 쪽, 부동산 쪽으로 한번 일을 해볼게요. 거의. 내 목표는 그 우주집을 만드는 거니까.